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병실에 있어 보니 병원 밖에 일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보이던지요. 건강하게 또 하루를 맞이하는 시간. 이 아침이 감사할 뿐입니다. 너무도 마음 아팠던 며칠, 일상으로 돌아와 다시 아침 글을 드리는 이 시간이 감사할 뿐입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이해하며 어울려 사는 나무 같은 사람으로 이번 한 주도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오광수 시인입니다. 물고기는 물과 다투지 않습니다. 물이 조금 차가우면 차가운 대로, 물이 조금 따뜻하면 따뜻한 대로, 물살이 조금 빠르면 빠른 대로, 물살이 조금 탁하면 탁한 대로 물과 같이 어울려 살아갑니다. 물고기는 자신이 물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고맙기 때문입니다. 산에 있는 나무는 산과 다투지 않습니다. 자신의 자리가 좁으면 좁은 대로, 자신의 주위가 시끄러우면 시끄러운 대로, 큰 나무들이 있으면 있는 대로, 햇볕이 덜 들면 덜 드는 대로 처지에 맞추며 살아갑니다. 나무는 자신이 산에서 어울려 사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고맙기 때문입니다.
햇님은 구름과 다투지 않습니다. 구름이 자신의 얼굴을 가리면서 잘난 척을 해도 조용히 참고 기다렸다가 찡그렸던 하늘을 더 파랗고 맑게 해줍니다. 구름이 비를 몰고 와서 모두를 적셔버려도 바람과 함께 불평하지 않고 말려줍니다. 햇님은 자신이 할 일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고맙기 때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자신을 불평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현실에 충실합니다. 모자란다고 남의 것을 탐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악한 꾀를 내어 다투지도 않습니다. 조금 미루었다고 교만하지도 않습니다. 그는 사랑하며 믿고 함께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삶이 언제나 은혜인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